안녕하세요. 봉당TV의 성창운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구독 누른 순간 복이 들어오고 돈이 들어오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다이어트가 됩니다. 눌러주실 거죠? <laughs>
Hey, so now you know the game. Are you ready? 'Cause I'm coming to get you. Hey, so now you know the game. Are you ready? 'Cause I'm coming to get you. Get you, get you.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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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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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Red hearts, red hearts, that's what I'm on, yeah. Come give me something I can feel, feel, feel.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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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그리운 마음에 전화를 하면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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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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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속삭이던 너의 목소리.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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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또 요즘 제일 핫하게 뜨는 게 아파트예요. 아파트인데 그냥 하나로 가는 아파트로 하려고 했는데 이거보다는 윤수일 원곡 가수가 합쳐져 있는 리믹스로 가는 게 낫겠다 해서 자, 두 개가 믹스되는 곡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좀 생소하면서도 음악은 정말 경쾌하다. 근데 동작이 제일 처음에는 에어로빅 바로 해서 짰어요. 근데 도저히 이걸로는 안 되겠다 해서 아침에 지금 다 바꿔가지고 와서 최대한으로 좀 가볍게 하긴 했는데 그래도 제가 오늘 최대한으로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하고 그 다음에 안 되는 거는 영상을 올려놓을 거예요. 그걸 보시고 중간에 이제 뭐 장구 수업 하시는 선생님들은 그 공간에서 조금 하면 되니까 그리고 마지막 날 우리 그 공간에서 만나서 한번 딱 맞춰보고 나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그냥 제가 오른발로 그냥 할게요. 오른발. 그냥 원래 이렇게 해야지 지금 방향이 맞는 건데 제가 그냥 이쪽으로 보고 할게요. 자, 제 처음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건 전주니까 그냥 가볍게 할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따, 따, 따. 이제 막 돌려, 막 이렇게 이제 게임 시작한다는 그 음악이 나와요. 그렇게 이제 돌아가는 게 전주 겸 간주로 나갑니다. 자, 이거는 그냥 따라 하실 수 있는 거니까 이 부분은 빼고 A번 들어갈게요. 자, A번하고 B번하고 두 가지를 계속 반복하는데 거기에 세 가지만 동작을 딱 배우시면 돼요. 자, 1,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에요. 자, 이거를 가볍게 가는 게 하나, 둘, 셋, 네 번. 자, 그럼 아파트가 나와요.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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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이게 오른쪽이 끝난 거예요. 왼쪽 하나, 둘, 셋, 네 번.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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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이게 1번이에요. 자, 2번. 자, 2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똑같은데 발동작은 다 똑같아요. 자, 여기에서 2번은 손동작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에 1번과 2번의 중간에 뭐가 있냐? 이제 정식 아파트가 들어가요. 아파트, 아파트, 쿵, 빰, 빰. 이 동작이 이제 들어가는 거, 이것만 외워주시면 돼요. 자, 아파트, 아파트, 따들, 쿵, 쿵. 반대, 아파트, 아파트, 따들, 쿵, 쿵. 자, 이 동작이 1번. 자, 연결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쿵, 둘, 셋, 넷. 자, 이게 1번입니다. 자, 2번. 2번은 똑같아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하나, 둘, 셋, 넷, 후다, 빰, 빰. 하나, 둘, 셋, 넷, 후다, 빰, 빰. 이거를 두 번 하시면 2번이 끝나요. 자, 3번. 자, 3번은 동작 스탑은 똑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까지만 하고, 자, 오른발 one, 하나, 둘, 셋, 넷, 쿵, 딱, 딱, 딱이에요. 해서 지금부터는 사방돌기를 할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쿵, 딱, 딱, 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쿵, 딱, 딱, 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one, 둘, 셋, 넷. 쿵, 딱, 딱, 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쿵, 딱, 딱, 빰. 자, 동작은 다 나왔어요. 자, 동작은 다 나왔고, 여기에 이제 간주가 하나 있어요. 간주는 이제 머리를 움직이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자, 자꾸 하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 음악을 그냥 맞춰볼게요.
Now you know the game. Are you ready? 'Cause I'm coming to get you. Hey, now you know the game. Are you ready? 'Cause I'm coming to get you.
지금은 바람이 건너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Red hearts, red hearts, that's what I'm on, yeah. Come give me something I can feel, feel, feel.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우리 마음에 전화기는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 속삭이던 너의 목소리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너를 못 잊어. 오늘도 바보처럼 미련했네. 다시 또 찾아왔지만
Now you know the game. Are you ready? 'Cause I'm coming to get you. Hey, now you know the game. Are you ready? 'Cause I'm coming to get you. Get you, get you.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Don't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Don't you need me like I need you now?
너를 못 잊어. 오늘도 파도처럼 미련된 다시 또 찾아왔지만 쓸쓸한 너의 아무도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어때요? 하실 수 있겠어요? 할 수 있어요. 네. 동작이 많이 어렵지가 않고 계속 반복이에요. 그래서 자, 일반 엘리빅 라인으로 간 거니까 조금만 더. 자, 조금만 더. 이거를 좀 동작이 제일 처음에 쉬운 듯 해도 조금 흠만 내면 돼요. 자, 똑같이 안 해도 되고. 자, 원통으로 해서는 내일 아니면 모레 정도 해서 올려드릴게요. 봉숭아학당에 홈피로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뒷모습으로 해서 올릴게요. 자, 감사합니다.